예, 민주평화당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주현 의원입니다. 오전에 아, 농업과 관련한 중요 과제 중에서 고정직불금을 영세농 중심으로 인상해서 농업보조금 늘리는 방안 아, 하고 또 밭작물 수급 안정을 위해서 파종에 대해서는 적어도 전수조사를 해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렸는데, 농업 과제 중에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쌀 공급 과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쌀 소비 확대입니다. 아, 밥량이 줄어들고 고기를 먹고 또 밥 대신 빵, 국수, 라면으로 기호가 바뀌어서 쌀 소비가 급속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늘 쌀 소비 확대 관련해서 쌀 가공협회 관계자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쌀 가공협회 이성주 전무님.
네.
아, 예, 우리나라 그 쌀 가공 산업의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고자 오늘 이렇게 국감장에 증인으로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쌀 가공협회에서 생산하는 쌀 가공식품에 어떤 것들이 있고 또 쌀을 어느 정도 소비하고 있나요?
네, 먼저 가공용 쌀을 소비하는 양은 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한 사십구만 이천 톤 정도 됩니다. 이게 그 당해년도에 공급하는 쌀 총량에 비하면은 저희들이 계산해 보니까 <clears throat> 십일 점 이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음.
어, 현재 쌀 가공식품은, 어, 어, 지금 일일이 소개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다양하고, 그 다음에 소비자의 그 소비자층의 성격에 맞는 그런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걸 일일이 다 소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다만, 어, 밀가루로 만들 수 있는 제품은 모두 다 쌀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쌀로 만들어 왔던 그런 제품들은 지금에 와서 훨씬 더 다양해지고 품질도 고급화돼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인지 쌀 가공식품 판매, 생산 판매가 최근에 좀 많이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맞죠? 예. 아, 표를 주세요. 지금 그 북한에서는 지금 쌀이 굉장히 부족한데도 대동강 맥주를 쌀로 만들고 있습니다. 쌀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넣어서 만듭니다. 보리하고 섞어서요. 그리고 평양주, 평양소주도 쌀, 찹쌀, 옥수수 이렇게 원료로 해서 만듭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쌀이 남아서 지금 보관 비용이 한 해 오천억이다. 뭐 또 쌀 생산 조정제 온갖 <laughs> 지금 예, 이렇게 하면서도 소주 맥주를 수입 전분 수입 호프로 만들고 있어요. 왜, 왜 쌀을 안 쓰죠? 쌀이 이렇게 남아도는데?
어, 물론 어, 저희 업체들도 일부 어, 증류식 소주를 만들기도 하고 또 수제 맥주를 만들기도 합니다. 쌀로요. 다만 어, 짐작하시다시피 원료로서의 쌀이 어, 다른 원료에 비해서 비교적 좀 비싸기 때문에 가격 공급 측면에서 경쟁력이 좀 약화된다는 그런 측면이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직까지 저희 그 쌀 산업의 역사가 좀 짧다 보니까 소비자 기호에 맞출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개발이 좀 늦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는데 제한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다음 표를 주세요. 지금 일단 뭐 쌀술에 대해서는 주세라는 게 뭐 소주 맥주에 대해서 아, 어, 증류주, 증류주와 맥주에 대해서 칠십이 퍼센트나 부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정부가 수단을 갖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탁주 같은 경우에 주세 오 퍼센트 이렇게 하고 있고 전통주에 대해서도 이제 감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작년 조세소에서 통과시켰는데 수제 맥주에 쌀 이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면 예, 또 그 주세를 감면합니다. 그렇다면 술의 경우에는 쌀이 일정 함량이 들어갈 때 파격적으로 주세를 감면해주면 쌀술 생산 판매가 획기적으로 늘어나리라고 보십니까?
어, 분명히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그러면 이미 쌀 조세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예, 그런 효과가 클 것으로 생각하고, 어, 저희들이 현장의 업체 의견을 들어봐도 어, 아마 쌀 주세를 그런 정도로 낮춰주신다면 지금의 한 두 배 이상은 이렇게 소비가 확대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쌀빵, 쌀국수, 쌀라면을 늘리는 것이 쌀 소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호가 바뀌었는데 그거를 다시 밥 먹어라, 떡 먹어라 이렇게 하지 않고 내가 빵을 먹고 라면을 먹고 국수를 먹는데 거기에 밀가루 대신 쌀가루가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소비자의 기호를 거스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게 밀가루를 대체하기 때문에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쌀, 술, 쌀, 어, 라면, 쌀, 국수, 쌀, 빵 이, 이거를 이제 저는 쌀 사 종 세트라고 부르는데 그것이 중요하고 획기적이고 결정적이다 이렇게 전무님도 생각을 하십니까?
에, 당연히 뭐 그 가격을 인하하면 어, 경쟁력, 가격 경쟁력 면에서 우수해지니까 어, 큰 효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은 합니다.
예. 예.
현재도 어, 지금 빵이나 국수, 라면에 쌀을 함량을 높여가면서 또는 일부 신규로 이렇게 대체해 가면서 하는 그런 그 제품들이 지금 나오고는 있습니다. 다, 예.
예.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뭐 아무런 그 가격 경쟁력을 보완해주기 위한 정부의 지원이 사실상 거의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제, 제 의견은 정부가 보관 비용이 오천억인데 뭐 그 보관 비용 말고도 지금 쌀 공급을 증대시키면 농가 소득 안정되죠. 논 생태적 가치 보전하죠. 식량 안보, 뭐 국민 건강 여러 가지 공익적인 그런 가치들이 있는데 보관 비용 중에 한 일, 이천억만 투자를 해서 그 쌀 가격에 가격 보전을 해서 밀가루를 대체할 수 있도록 가격 똑같은 가격에 이렇게 한다면 보관 비용보다 더 큰 비용이 저는 정부로서 이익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전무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가격을 낮춰주시는 정책은 정부에서도 지금 추진을 하고 있죠.
예.
다만 이제 이것이 현장에서 보다 큰 정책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이 정책에 대한 신뢰, 즉 그 항상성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음. 예.
쌀 공급 정책을 좀 더 장기적으로 어, 시장에 시그널을 보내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에, 정부가 가격을 인하를 한다든지 공급량을 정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미래에 이렇게 예측할 수 있다고 그러면은 현장에서 보다 더 어, 적극적으로 어, 쌀 산업에 대한 투자를 늘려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무님 말씀은 일단은 기업들 입장에서는 뭐 적어도 오 년 정도의 어떤 안정적인 그런 공급 이런 게 좀 보장이 돼야 거기에 제품 개발 이런 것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뛰어들 수가 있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뭔가 그 기호가 새로이 정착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고, 만약에 한 오 년 정도 지속이 됐을 때는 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이미 이제 입맛에 다 들어왔기 때문에 그 나중에 지원을 조금씩 줄인다 하더라도 그 쌀, 쌀, 그러니까 쌀로 인해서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가격 인상 요인이 있다 하더라도 그게 지속될 수 있다, 쌀 소비가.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예, 분명히 효과가 있으리라고 보고요. 다만 효과가 어느 정도까지 될지 그것은 뭐 별도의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만은 어, 효과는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품 개발하는 과정에서 지금 농촌진흥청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지만 사실 쌀 가공 업체들이 어, 많이 이제 소비자들하고 접촉하고 있고, 어, 그러고 있기 때문에 업체와 농촌진흥청이 함께 좀 실용 알앤디 같은 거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게 효과적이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저희 회원사가, 저희 협회 회원사가 한 천 개사가 정도 되는데 자체적으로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약 팔십칠 점 칠 퍼센트가 연간 매출액 십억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구 개발 능력이라든지 마케팅 능력이 굉장히 모자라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정부나 연구기관이 같이 지원을 해서 컨소시엄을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 나간다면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 일 분만 더 주세요. 예. 지금 이제 뭐 쌀 사 종 세트뿐만 아니라 일 인 가구가 많아져서 그 쌀로 만든 뭐 햇반이나 간편식 이런 것들도 이제 앞으로 굉장히 유망합니다. 아, 유망하고 또 특히 이제 그 청소년 아침 결식률이 최근에 굉장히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복지부는 그 결식률을 뭐 한 십팔 퍼센트까지 낮추겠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한 이십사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 이상으로 지금 늘어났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이걸 해결하는 거는 조식 급식밖에 없어요. 사실 조식 급식에 대해서 뭐 필요하다라는 의견들은 다 나와 있어요. 학생 건강을 위해서, 뭐 학습 능력을 위해서 뭐 등등. 그런데 일단 학교나 교육부는 이제 새로운 사업을 해야 되니까 좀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쌀 가공 업체들이 그 뭔가 쌀로 만든 뭐 삼각김밥이 됐든 떡이 됐든 간단한 떡이 됐든 이런 것들을 잘 서포트를 만드는 제품을 개발해서 서포트를 해주시면 그런 조식 급식 사업이 한층 이렇게 원활해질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당연히 공공수요를 좀 늘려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예, 군이, 군급식이라든지 학교급식은 어, 어린 학생들이나 한, 한창 성장기에 있는 그런 그, 어, 청소년들이 에, 올바른 식습관을 말, 어, 그 맞들여, 맞들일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하는 차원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쌀 가공 업체들이 쌀 소비 확대를 위해서 어떤 점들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뭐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뭐 하여튼 에, 의원님께서 쌀가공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발언할 기회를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관계기관 담당자 여러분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업계에서는 물론 그, 어, 소비자 기호에 맞는 제품 개발에 힘을 써야 되겠지만 나름대로 예, 쌀가공 식품이라는 것은 국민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예, 건강한 식품으로 좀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어, 저희 쌀가공 산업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고요. 특별히 에, 제일 업체에서 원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쌀을 원료로서, 어, 그러니까 제품을 만드는 원료로서 이렇게 접근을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쌀이 남았다고 해서 처분용이 아닌 쌀 소재 산업으로서 이렇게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원료 공급 정책으로서 항상성을 가지고 장기적인 계획을 에, 이렇게 해 주시면은 고맙겠고요. 그 다음에 예, 한, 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예, 업체에서는 그, 어, 면세 농산물에 대해서 의제매입세 공제율을 에, 상향해 주시는 것을 굉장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음식점 수준으로, 어, 이렇게 올려주시는 것도 의원님께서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